요즘 장사 잘 됩니까, 소장님?
힘들죠.
네, 힘들어요? 그러면서 사치는 사치란 다 하고 다니는 것 같은데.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 소장입니다. 오늘은 또 제가 부산에 미팅 겸 결혼식이 두 개나 있어서 주말에 내려왔다가 올라가기 전에 또 친한 소장님들 모시고 동네에서 상가부동산을 하고 계시는 최목원 소장님, 석지아 소장님, 네, 부부 사기다, 아 부부입니다. <laughs> 부부고요. 네, 부부시고 공인중개사를 취득하자마자 상가부동산으로 개업을 바로 하신 아주 용기가 넘쳐나시는 그런 분들인데, 오늘 저희가 또 모인 김에 컨텐츠를 하나 찍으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오늘 몇 가지 질문을 드릴 건데요. 좀 재밌게 좀 잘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엄청 버벅거리시더라고요. 예. <laughs> 도대체 말을 그렇게 못하는데 중개를 어떻게 하시는지 참 신기하네요. 네. 네, 쓸데없는 소리 그만하고. 자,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취득하자마자 이분들이 자격증을 따자마자 개업을 했어요. 어떻게 그런 용기를, 어? 취득하자마자 개업을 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 혹시?
말씀해 주세요.
제가요? <laughs> 아니, 먼저 말씀해 주셔야 제가 뒤에 따라하죠.
말을 못 하시나요, 혹시?
어,
<laughs>
저는 뭘 하더라도 잘할 자신이 있는데 사실 좀 뭔가 배우고 어떤 거에 대한 이 원리나 이런 걸 좀 습득해야 되는 사람이었고, 와이프 같은 경우는 그냥 해도 된다, 일단 간다 라는 마인드였기 때문에.
어, 어, 장사를 또 해보신 적이 있으시잖아요, 자영업을.
네. 거기다가 음, 주위에 믿을 사람도 좀 있었고, 예, 본인 스스로에 대한 그 나는 팔자가 좋고 운이 좋기 때문에 뭘 해도 다 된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아, 또. 아, 오, 자마, 자만, 자, 이거는 거의 <laughs> 좀,
아, 그거는 근데 뭐 맞잖아요.
아, 예, 능력이 좋습니다. 예. <laughs> 저보다 한참 동생이신데 제가 이제 누나로 모셔야 될 것 같은 그런 분이고, 어쨌든 그러면은 그냥 자신감이 있었다. 인맥도 있고, 나는 뭐 자영업도 해봤고,
네, 거기다가 임, 임신을 하고 있었어가지고 네,
아, 어디 이제 누구 밑에서 일하기는 조금, 음, 이분들이 또 결혼하고 애도 놓고 바로 또 개업을 하셨기 때문에 정말 대단하시다고 생각합니다.
조금 힘들었었고.
자, 그러면은 부동산도 두 번째 질문입니다. 부동산도 주거용이 있고, 뭐 분양이 있을 거고, 그다음에는 고급주택, 아니 원룸, 투룸, 상가 사무실이 있을 건데, 왜 굳이 상가 부동산을 택한 이유는, 상가 부동산이 저는 부동산 중에 거의 최고 난이도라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빌딩이 그 위에 있겠지만 빌딩은 이제 넘사벽이니까 좀 예외로 하고, 상가 부동산이 제일 어렵잖아요.
음,
왜냐, 권리 관계가 있으니까, 권리금이라는 게. 예.
그렇죠, 그렇죠.
상가 부동산을 택한 이유가 있을까요, 혹시?
상가부동산을 택한 이유라기보다는 일단 저희가 취득하고 나서 수수료가 조절됐을 딱 시절이었어요. 이제 주택은 영 점 사, 영 점 오, 오피스텔 영 점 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조절됐는데 상가만 유일하게 영 점 구 퍼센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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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다른 이유가 없고 그냥 수수료를 많이 주니까 영 점 구니까.
아니지, 아니지. 그게 그게 첫 번째였고, 그리고 주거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상가가 조금 더 끌리더라고요.
음,
제가 해봐서, 뭐 장사를 해봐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동네에서, 동네에서 상가 부동산을 하고 있는데 그 전에 자, 자영업도 <coughs> 동네에서 하셨잖아요.
맞아요. 동네에서. 맞아요. 네.
근데 그 자영업을 했던 그게 도움이 되던가요?
아무래도 이 주변에 사장님들이랑 알고 지낸 것들이 좀 있으니까 도움이 안 되진 않았어요.
아, 아, 그럼 주변 알던 사장님들한테 딴 데서 계약하면은 죽는다 뭐 이런.
좀 도움이 됐어요.
<laughs>
그렇죠. 이제 가만 안 둔다.
아, 근데 보통 이게 지인 중개가 잘 안 되는데.
지인 중개.
를 한 적이 없습니다. 한 적이 없고 뭐 다른 부동산 한, 하면 죽는다라고도 한 적도 없고 사실 뭐,
맞죠? 예. 아, <laughs> 아, 제가 좀 재밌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네.
뭐 큰 도움도 받은 적이 사실 없습니다.
음.
없지만 정보들을 저희가 딱딱딱 들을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여기를 그리고 엄청 잘 아니까.
네네.
그치, 그치.
여기서 자영업을 해봤으니까 잘 알고 주위 사장님들한테 또 그냥 한마디 듣는 것도 어찌 보면은 원래 안 친하면 못 듣잖아요.
맞아, 맞아.
맞습니다.
요새 뭐 매출이 얼마고 뭐 손님이 있냐 없냐 이런 것부터, 왜냐면 권리금을 또 산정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음,
네.
그쵸.
어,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겁니다. 상가부동산이 정말 어려워요, 이게. 매물 확보 방법. 보통 뭐 주거용이나 뭐 아파트나 이런 거 명단을 산다든지 아니면
네.
음,
공실클럽, 뭐 공실닷컴 이런 사이트를 이용해서 널리고 널린, 풀리고 풀린 물건들을 일단 위주로 중개를 한다든지. 근데 하지만 상가 사무실은 없어요, 그런 게 잘.
없죠. 있으면 큰일 나죠. 다 뺏기니까.
그렇죠. 음, 그렇지.
응.
물건 확보 방법 어떻게 하셨습니까? 너무 궁금한데 이게.
이거는 이 석 소장은 안 하는 부분이니까 제가
뭐? <laughs> 어, 진짜 이상, 이상하네, 진짜.
어떻게 하면 처음에는 사실 이렇게 팍 들어가지고 뭐 부동산입니다, 매물 좀 주십시오 이걸 하기 힘드니까 스티커를 따라라락 붙입니다.
그 힘들죠. 그게 솔직히 힘들어 진짜.
네.
왜 진짜? 아니, 근데 잘할 것 같은데?
그 잘하죠.
<laughs> 잘하잖아.
잘 하는데 안 하죠. <laughs> 잘, 잘. 소금 맞아봤어요. <laughs>
스티커를 따라락 붙이고 그렇게 하다가 이제 전화를 몇 번 받다 보면 아, 보통 이런 대화가 오가구나 하는 걸 이제 조금 느끼게 돼요.
음.
그때부터 이제 직접 가서 몇 번 해보고 이렇게 하는데, 저희는 이제 사실 동래구에서 하고 있으니까 매물 확보를 항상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는데 저희 이제 중요한 손님들이 다른 지역을 찾을 때가 딱 있습니다.
어. 아, 그럴 때는 이제
뭐 해운대나 이런 데 찾을 때 있는데 그때는 둘이 나가죠. 네 이쪽 라인, 여기 이쪽 라인 해서 아, 저희가 싹 다 털고 오는 거죠.
조건에 맞는 곳을 아, 한번 돌아보고. 아, 야.
근데 그 시간이 별로 안 걸립니다. 딱 그 집중적으로 하고 들어오고. 근데 저보다는 석 소장이 좀 더 잘 확보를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게 좀 이쁘장하게 생겼기 때문에 이게 예를 들어 제가 들어가면은 뭐 빚 받으러 온 줄 알더라고요.
실질적 움직임이. 네.
<laughs> 예, 좀 예쁘장하게 생긴 여자분이 가서 달라고 하면 또 잘 주는 경우가 있던데, 그러면은 어쨌든 처음에는 이 스티커를 붙였고, 이건 그럼 손글씨로?
음. 손글씨로. 음.
아, 아, 손글씨로 하고,
이제 정성을 담아서. 아, 이거 얘기하지 말라 그랬는데.
아, 그래요? 아, 영업 비밀이라는 아주 좋은 거 알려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비, 영업 비밀.
<laughs> 그 이후에는 이제 뭐 또 전화가 오고 가다 보니까 또 이렇게 그냥 문 열고 들어가서 손님 있다고 거짓말 할 때도 있고 <laughs> 손님 있는데 팔래 말래 뭐 <laughs> 이런 거죠.
맞아.
아, 이건 또 번외 질문인데, 요즘에 권리금 계약이 잘 되나요? 거의 권리금 없이 들어가려고 하는 임차인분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 워낙 경기가 안 좋으니까. 지금 자영업이 그리고 엄청 줄어들고 있거든요, 비중이.
음. 근데 생각보다 엄청 거래가 많이 되고 있어요.
아, 여기는 거래가 잘 된다면 여기만 호황이네. 저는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이 부산에 이제 동래라는 그 특정 지역에 때문에 이제 또 그런 것 같아요.
음,
거기 이쪽은 권리금 없이는 들어올 수 없다는 생각을 좀 어느 정도 하시고 오시는데 지금 계신 곳은 비어 있잖아요.
음.
그럼 무조건 이제 예, <laughs> 그런 곳에 있으면 또 이제 무권리를
아, 저는 이제 상가 지옥에 있습니다. <laughs> 상가 지옥에 일 년째 공실입니다 하면서 찾아와 임대인들 <laughs> 제발 좀. 네. 네, 그럼 이제 다음 질문. 광고는 그러면 보통 이제 뭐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직방, 다방, 뭐 그 다음에 상가도 네모 같은 경우가 있겠죠. 상가 사무실, 부동, 네이버 부동산 이런 게 있는데 어떤 거 위주로 어떤 플랫폼으로 광고를 하시는지.
네이버 광고 하고
음, 거의 네이버,
거의 그럼 네이버 부동산,
저는 블로그.
이제 블로그.
블로그 광고.
네, 상가 매매 같은 경우는 또 블로그.
그러면 네이버 부동산에는 사진을 올리나요? 상가 같은 경우. 상가는 좀 폐쇄적이거든요, 광고가.
음.
제가 안 들킬 수 있는 건 올립니다.
왜냐면은 누가 다 따가잖아, 이게. <laughs> 솔직히 내가 야, 정말 좋은 A라는 물건을 확보를 했어.
네,
딱 올리는 순간 그 막 사장이 스트레스 받더라고.
아,
맞습니다.
공인중개사가 한 열 명이 와가지고 물건 혹시 내놓으셨죠? <laughs> 그래서 어?
어, 그럼 나중에 우리한테 전화해서 뭐라 한다니까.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어? 다른 사람들이 찾아온다.
음, 네, 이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한 경쟁 사회라서. 근데 이제 전속 있는 걸 건드리는 거는 솔직히 뭐 진짜 비매너적인 행위인데, 전속이 아닌 이상 이것도 영업 활동의 일환이라서 뭐라 하기도 애매하고.
음. 아, 열받아서 근데 블로그에 뭐라 했습니다, 저는.
아, 이,
단독적으로 이제 올리는 거는 안 하고 저희는 다 올라와 있는 것들 올리는데 단독적으로 저희가 항상 여쭤봅니다. 이걸 좀 공개적으로 하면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다. 그 어떻게 하는 걸 원하시냐 여쭤보고 저희는 보통 결정을 하죠.
음,
근데 저희만 가지고 있는 매물들이 많으니까 그런 거는 사무실에 오시는 분들한테.
그 약간 그런 거 아닙니까? 내 피와 내 눈물이 섞인 어? 내 자식들 같은 그걸 어떻게 훔쳐갈 생각을 하냐.
전속 계약서 안 썼잖아요.
계약서는 안 썼지만 전속과 다름없는데 이런 건 없지만
그러, 저, 예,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했네. 아, 그럼 어쨌든 네이버 부동산 사진 안 올리고 광고와 이제 블로그 광고를
음.
네.
주로 하신다. 음, 그 블로그로 손님이 많이 오나요?
이게 주기가 있습니다. 저는 한 두 달 전까지만 해도 아, 이 블로그를 쓰는 게 의미가 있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너무 연락이 안 와서. 근데 요즘엔 또 이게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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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계속 이렇게 되는 거다 보니까 유튜브도 마찬가지고 네이버 블로그도 마찬가지고.
음, 꾸준히 하면 어쨌든 결과는 조금씩 나오는 것 같아요, 무조건.
네.
그렇죠.
두 분 다 블로그를 운영하시죠?
음.
어쨌든 여러분, 부동산 영업에 있어서 블로그 공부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아, 맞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블로그 할 때 혹시 주의할 점이 있나요?
음, 먼저 한번.
어, 저는 사실은 어떤 유튜브를 이거는 봤는데 어, 그 표시광고법 저희 요즘에 좀 엄청 유명하게 또 오르고 있잖아요.
아하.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이 엄청 중요하다. 안 하면 바로 이제 끝이다, 광고도. 과태료 먹는다.
그러니까 이게 보통 신고를 해서, 근데 상가는 경쟁이 치열하다 보니까 아까처럼 물건 뺏겼다고 야 정말 그래 니 한번 맞아봐라 하면서 신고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맞아요.
서로 같은 업계에 있으면서.
<laughs> 그러니까. 근데 주변에 또 신고 당한 소장님도 있어요. 어, 그래서 조금 조심한, 그런 쪽 좀 조심하는 것 같아요.
음. 표시광고법을 준수해야 된다.
네.
그래서 저는 이런 광고를 많이 하게 되면 타부동산의 관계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상가부동산은 어쩔 수 없이 좀 싸우게 되는 그 매물 형태예요, 상가부동산은.
맞아요, 맞아요.
예. 이게 참 쉽지 않습니다. 양날의 검입니다, 블로그가 어찌 보면. 과태료 한 방 맞으면 열을 받는데, 근데 뭐 오십만 원일 거예요, 아마 표시광고법이 한 번 걸리면은.
네.
예. 어쨌든 조심해서 하세요.
음.
예. 근데 이제 계약을 하면 수수료는 더 많으니까. <laughs> 아까 말한 대로 영 점 구 때문에, 구 때문에 한다면서요.
아니, 근데 뭐 돈 벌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전 자아 성찰을 위해서, 자아 실현을 위해서 합니다. 저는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고.
거짓말. 진짜 거짓말이에요. 돈 벌려고 하는 겁니다.
저도 자아 실현을 위해서
아,
<laughs> 어,
합니다.
거짓말.
자아 실현, 자아 실현, 크로스.
거짓말. 아, 진짜.
아주 돈독이 바짝 올랐네.
생각해보면 제가 제일 돈 또 안 올렸는데.
아, 네, 알겠습니다.
블로그 할 때 딱히 주의할 점이라기보다 사람들이 꾸준히 쓰는 사람들이 잘 없습니다.
근데 제가 최 소장님 블로그 보면은 글을 잘 써요.
네.
아, 어.
아니, 이게 나는 솔직히 이게 두서가 없거든요.
안 읽잖아요, 근데.
읽어요.
안 읽잖아, 거짓말.
아니, 일단 너무 많아서 <laughs> 중간중간 이렇게 요약해서 읽는데, 글을 일단 보면은 어?
그러니까.
잘 써놨어. 뭔가 그 나는 두서가 없어요.
음, 음.
그러니까 그거를 신경을 안 쓰면서 의식의 흐름대로 쓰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시면 이제 오늘부터 더 열심히 씁니다.
예. 아, 글을 잘 쓰던데 그게 뭐 배웠나요 혹시 뭐?
저는 엄청 많이 봤죠.
아, 책을 많이 봤다.
아니요, 아니요. 그 블로그를 잘 쓰는 부동산 업자분들 걸 많이 봤습니다.
아, 벤치마킹을 많이 했다.
그리고 예, 그리고 이 어떻게 또 느낌을 어떻게 가져가는지에 대해서 시그니처 마크가 또 저는 있거든요. 항상 똑같은 패턴을 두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조금 중요한 것 같고.
음. 그리고 꾸준히 하더라고요.
맞아요.
예, 제가 보면은 꾸준히 하더라고요.
꾸준히는 일 등이에요, 제 주변에서.
예, 꾸준히가 제일 무섭습니다.
어.
꾸준함이. 예.
아, 여기도 있네, 꾸준히.
꾸준히 먹고 있습니다. <laughs> 꾸준히 먹어서 배가 상당히 불렀는데, 예, 이제 또 오늘은 요 동네에 온 김에 동네에서 상가를 전문으로 하고 계시는 대운부동산 최목원 석지아 소장님 모시고 한번 얘기 나눠봤습니다. 상가부동산 쉽지 않습니다.
저희 진짜 어렵게 살고 있습니다.
사치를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여기 뭐 진주 목걸이 같은 것도 있고, 여기 뭐 이거 까르띠에 같은데.
아니, 자꾸 무슨 사치 아까부터. 아, 이거.
<laughs> 아, 아니 까르띠에 더 비싼 거네. 아, 죄송합니다. 그 콘스탄틴인가 그건가?
아니, 그런 거 아니고.
<laughs> 아, 예.
왜, 이게 왜 이래, 이상해.
아, 아, 이거 이미테이션입니다, 여러분.
루이비통 벨트 보여주세요, 그러면.
<laughs> 아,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